당회 동정입니다. 장세호 담임 목사님의 위임 투표를 오는 구월 이십오일 주일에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성도들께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계연합 구역예배 안내입니다. 이번 주 구역예배는 교회에서 연합으로 드립니다. 일시는 칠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이며 장소는 본관 일 층 소예배실입니다. 새가족 등록 안내입니다. 처음으로 우리 교회 방문을 하신 성도들께서는 마음의 등록 결정이 되실 때 주일 낮 오전 열 시 사십 분까지 본관 일 층 새가족 등록대로 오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음악위원회 찬양대원 모집 안내입니다. 음악위원회에서는 본교회 등록교인 중 세례교인을 대상으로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문의는 각 찬양대장들께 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부선교회 순회예배 안내입니다. 일시는 오늘 오후 두 시에 출발하며 장소는 예산수정교회입니다. 회원가입 및 문의는 회장 한중대 안수집사, 총무 박종일 집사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 교회학교 여름성경학교 일정 안내입니다. 유년부는 칠월 십육일부터 십칠일까지 선교교육관 오 층 유년부실, 초등부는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선교교육관 사 층 초등부실, 중등부는 팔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무주 반딧불 청소년 수련원, 고등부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강화 케이티엔지 수련관, 청년교구는 팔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홍익대 만리포 청소년 수련원에서 있습니다. 문의는 각 부 부장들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태안수양관 사용 안내입니다. 금번 여름 휴가 기간 중 태안수양관 객실 사용이 가능하오니 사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교역자 휴가 안내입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김성훈 목사 휴가이며 김명진 목사가 대체합니다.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이기현 목사 휴가이며 강요셉 목사가 대체합니다. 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십오일 전병우 목사 휴가이며 김성준 목사가 대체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낙원뉴스였습니다.